당초 해전 재현은 예인선으로 TNT가 실린 초탄선을 해남과 진도 무대 중앙 바다로 이동해서 고정한 뒤 초탄선 폭발을 시작으로 해전 전투신이 이어지는 시나리오로 구성됐습니다. 그러나 실전 행사에서는 TNT 초탐선이 물살에 떠밀려 송전선 아래쪽에 위치하면서 안전사고를 고려해 아예 폭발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처음부터 시나리오가 꼬이는 바람에 왜선과 판옥선 간 거리도 너무 멀어 홍염 스모크로 연출된 화포 공격 등도 그냥 바다에만 쏘는 형식으로 끝났고 제대로 전투신도 연출되지 못했습니다. 해전 재현 행사 5분 전에 행사에 동원되지 않은 일반 예인선이 무대를 가로질러 진도 대교를 건너가 선박 통제와 안전관리에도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저희가 이제 통제를 못한 부분도 그래가지고 한 대는 부족해서 전남도 해남군 진도군 보내가지고 광고선도 배치해가지고 선박 통제해주라고 했는데 불구하고 그 부분도 빠지고 전남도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죠.
이번 해전 재현은 예년과 달리 전라남도가 총괄했고 입찰을 통해 대행사를 선정해 추진했지만 이전 연출팀이나 해남군과 사전협의 등이 아예 없었고 안전관리에도 허점을 드러내 수억 원의 예산만 낭비하고 사고 위험까지 키웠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